네, 얼마 전에 저희 화성인 바이러스에서 어, 지금 성형하러 갑니다라는 특집을 했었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아니, 뭐, V걸.
예, 예.
넙대대하다고 말씀하셨어요.
아, 예.
생각이 있었는데 불씨를 지피셨죠.
아, 그러니까.
어, 그렇죠.
아,
이런 거, 이거, 이거. 그래.
볼살, 광대 축소.
잘하는 친구도 있고, 못하는 친구도 있고.
아, 주전 만나야죠, 당연히.
네.
그래서 오늘 나온 거예요. 얼굴 좀
아니, 아니라. 그때 이제, 어, 성형을 직접 이제 하러 가신 분들 가운데 어, 저희 가족이죠.
네. 네. 네.
어, V걸이.
아.
예, 성형을 마치고 어, 오늘 컴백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성형이 뭐 잘 됐다고 하네요.
네.
그 당시 이제 그 병원에서 이제, 이제 이런 살, 이런 얼굴로 예, 그때 이제 그 병원 베드에 누웠었거든요.
옛날에 저희 그 꽁트할 때 이런 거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서 아, 이방 뭐 이러면서 그랬는데.
네네.
야,
아, 이렇게, 이렇게 거치겠다는 거죠.
네네네. 방송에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수술이 됐고, 어, 수술 이후에 이제 붓기가 어느 정도 빠졌고,
네네.
어허.
이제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때가 된 것 같아서.
사실 제가 봤을 때 붓기는 진작에 빠졌고 중간중간에 사실 여기저기 컨택을 했을 거예요.
네. 음.
네, 뭐 마땅한 데가 없으니까. 일단 여기 앉아있으면서 뭐 콘트
예, 예, 예.
다시 한번.
흉내를 하려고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예, 아, 여기를 돌아오는 건 조금, 예, 뭐 잘 안 됐나 하는 또 의구심 생길 수 있습니다만은, 수술 이후에, 이분이 원래 저 레이싱 모델 출신이거든요.
예. 어. 네네.
레이싱 업계에서는 난리가 났다 그럽니다. 예.
올라갔어요.
엄청 이뻐졌는데.
자, 어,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저희 화성인 바이러스가 자랑하는 V걸 한송이 씨를 스튜디오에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야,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한송이 씨.
변신을 예고하며 잠시 우리 곁을 떠났던 V걸.
성형하러 가고 있어요.
워너비 조인성을 외치며 성형을 결심하고 영등포 코의 굴욕에서 벗어나기 위해 성형을 결심했던 화성인들, 각기 다른 이유로 병원을 찾은 후, 자, 어느덧 한 달이 훌쩍 넘었는데 과연 그들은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까?
아직은 좀 얼떨떨해요. 일단 수술한 지 또 그렇게 오래 되지 않았고 아직 붓기가 좀 남아있는 상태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조인성 씨 이제 닮아가는 이제 모습이 어느 정도 이제 제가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역시나 화성인의 가장 큰 관심은 조인성과 얼마나 닮게 성형이 됐는가 하는 것뿐. 저기 선생님, 우리 화성인 수술 결과 어때요?
아, 상태는 좋으시고 뭐 붓기도 이 정도면 양호하시고 좋습니다. 정말로 많이 뭐 지금 이제 미남 되셨고 진짜 원하시는 대로 조인성 씨하고 많이 비슷해진 것 같아요.
많이 조인성 씨처럼 됐나요?
자, 그렇다면 코, 광대, V라인 수술까지 대대적인 수술을 감행했던 우리 V걸은 얼마나 더 예뻐졌을까? 어우, 눈도 반짝. 어머, 코 좀 봐, 코. 우리 V걸 코가 달라졌어요.
오늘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사진도 찍고 치료도 받으려고 왔어요.
붓기가 다 빠지고 자리를 잡으려면 석 달 정도는 지나봐야 한다는데 아직 붓기가 조금 덜 빠진 상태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V걸 예뻐진 거 맞지? 응? 어우, 의사쌤도 V걸도 만족스러운 표정.
처음 뵀을 때는 진짜 그 뭐랄까 가슴 아팠지 좀. <laughs> 지금은 너무 좋아요. 예뻐졌고.
요리 보고 저리 봐도 꼼꼼하게 현재 상태를 체크해보는데
오, 오케이. 아직은 좀 많이 부어 있는데요. 자, 여기가 원래 좀 볼살이 좀 있어서 지금 여기 살이 좀 있는데 좀 더 빠질 거예요. V라인 사각턱 수술하셔서 어, 턱선을 좀 더 갸름하게, 그다음에 조금은 더 어, 뾰족하게 하시고 비대칭을 해결했고요. 또 광대는 폭을 줄이면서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동안 광대 수술을 시행했고요.
지금은 어, 아주 이상적인 라인이 됐어요. 그래서 그 코가 들려있고 각도가 다 어그러졌던 게 지금은 이제 정확한 가장 이상적인 각도로 맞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활동을 하시거나 사진을 찍으실 때 어, 상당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디 이렇게 비교해보니 어우, 정말 확 달라졌다.
V걸 한송이 씨를 스튜디오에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야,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한송이 씨.
오! 야, 과연 어떻게 변했을까요?
한송이 씨.
오!
별 차이 없는데?
야,
아, 별 차이 없어.
그러네.
뭐 어디서 한 거야? 아, 별 차이가 없어.
어, 진짜.
아, 잠깐 이리 와봐봐요.
아니,
가까이 볼까?
아니, 코는 좀 진짜 이렇게 보니까 그런데 멀리서 보니까
네.
아니세요, 예.
별 차이는 없네.
아이고, 고생만 했네.
아니, 아니라. 아니, 아, 별 차이가 없어.
아니, 이렇게 많이, 점선은 이렇게 많이 그어져 있는데.
어, 아니, 어디 한 거야?
어디 한 거야?
코랑 여기 광대랑.
아,
얘기하니까.
붓기가 아직 다 안 빠져서.
아, 붓기가.
그죠? 여성분들이 그 성형하고 난 다음에.
그래요.
왜 그래 하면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아직 붓기가 안 빠져.
예.
그럼요. 항상 붓기 핑계를 대는. 아니, 근데 건강하다니까 다행이네요.
네.
뭐 성형 결과는 뭐 사실 그렇고. 근데 뭐 본인 만족도가 좀 있습니까?
네, 일단 코가 너무 잘 돼서 이것만으로도 너무
어. 근데 코는 좀 근데 네, 자연스러워졌어요.
많이
어떻게 졌어요? 예.
어, 붓기만 좀 빠지면 네, 괜찮을 것 같고.
네네.
아니, 저기 뭐 병상에 누워 있으면서 많은 응원의 메시지 이런 거 받았어요?
네. 네, 받았었는데.
아, 그래요?
예.
어. 예의상으로 물어본 건데.
방송 이제 또 안 나오니까 조금씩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기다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laughs> 빨리 돌아왔죠.
어.
어, 가만있어 봐. 저, 저희 프로그램으로 다시 컴백하는 거에 대한 의문을 좀 제기하셨거든요.
네, 제 자리인데 돌아와야죠.
어, 그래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요거는 요, 요거 드려요. 뭐 누가 가져갈 수도 없고.
그래, 이거 뭐, 그래, 이게 저 수술하기 전 사진이니까.
드려. 드려요.
보내주세요.
네네. 아, 아무튼 잘 됐고 얼굴 작아지고 예뻐졌어요.
그래요. 그래, 아니, 근데 제가 보니까 좋아졌네요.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네.
아.
아무튼 더 열심히 해주세요. 얼굴 예뻐졌다고 또 소홀히 하지 마시고.
그래요, 송희 씨.
네, 열심히 할게요.
예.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예.
아.
자, 우리 V걸 한송이 씨.
성형 후 휴식기를 깨고 본격적으로 활동을 재개한 V걸. 코리아 맥스 링걸로 등장해 카메라 세례 한 몸에 받으며 신고식 제대로 마쳤다.
네, 예전보다 일도 많아지고 더 많은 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가발 쓰신. 아니, 몰라봤어요, 맨 처음에는.
어때요, 보시면?
어, 얼굴 되게 많이 이뻐지고 틀려지셨는데?
코가, 코를 좀 하신 것 같은데요. 예, 굉장히 이쁘신데요.
이야, 정말 빛이 난다, 빛이 나. 어우. 촬영장에서도 역시 모든 남자들의 관심과 시선 집중, 외모만큼이나 인기도 한층 업그레이드 된 것 같은데.
이쁘잖아요. 어, 포트폴리오 사진이 너무 좋아서 아마 어떤 어, 사진을 찍으신 분들이라도 한송이 씨를 선택했을 것 같습니다.